안녕하세요, 여러분. 혹시 그런 생각 해보셨어요? 단어 하나가 세상을 보는 방식을 확 바꿔줄 수 있다는 거요. 우리가 미처 몰랐던 어떤 감각을 탁 하고 깨워주는 거죠. 오늘 바로 그런 아주 특별한 단어 하나를 같이 만나볼까 합니다. 자, 한번 상상해 보세요. 달도 없고 별도 하나도 안 보여요. 하늘이 그냥 온통 구름으로 꽉 덮여서 정말 한 점의 빛도 없는 그런 밤. 여러분은 이런 밤을 뭐라고 부르세요? 그냥 흐린 밤? 아, 뭔가 좀 아쉽지 않아요? 딱 맞는 우리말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.
근데요, 놀랍게도 바로 이런 밤을 위한 아주 깊고 아름다운 우리 순 우리말이 있다는 사실. 우리의 감각을 가득 채워줄 그 단어, 과연 뭘까요? 정말 궁금하시죠?
네, 바로 오늘의 주인공, 구름밤입니다. 지금부터 이 단어가 무슨 뜻인지 또 그 안에는 어떤 깊은 의미가 담겨 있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정의는 정말 간단해요. 꾸밈이 없죠. 구름밤은 말 그대로 구름이 끼어서 어두운 밤을 뜻해요. 근데 이 단순함 속에 그 아늑한 밤의 풍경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는 거, 이게 진짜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아요.
자, 그럼 이 구름밤의 진짜 매력이 뭔지 알려면요. 우리가 보통 "와, 아름답다" 하는 다른 밤들이랑 비교를 좀 해봐야 해요. 이렇게 딱 대비를 해보면 구름밤만이 가진 독특한 가치가 확 드러나거든요.
보통 우리는 달빛이 환한 달밤이나 막 별이 쏟아질 것 같은 별밤을 아름답다고 하잖아요. 그쵸? 근데 구름밤은 정반대편에 서 있는 거죠. 마치 세상의 모든 빛을 구름이라는 포근한 이불로 싹 덮어버린 그런 밤이에요. 이건 그냥 빛이 없다, 이게 아니고요. 아늑한 어둠이 존재한다는 그런 의미로 다가오는 거죠.
이 문장 한번 보세요. 오늘은 구름밤이라 뜰 안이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을 만큼 캄캄했다. 와, 정말 그 깊은 어둠이 생생하게 느껴지지 않나요? 빛이 완전히 사라졌을 때 그 짙고 완벽한 어둠. 상상만 해도 뭔가 감각이 확 달라지는 것 같아요.
좋아요. 이제 시각적인 이야기에서 청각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신기하게도 빛이 사라진 어둠 속에서는 다른 감각들이 훨씬 더 예민해지잖아요. 구름밤이 바로 그런 경험을 우리에게 선물해 줍니다.
네, 맞아요. 세상이 캄캄하고 고요해지면 우리 귀는 평소에는 그냥 지나쳤을 법한 소리들에 더 집중하게 되거든요. 구름밤이 바로 온 세상을 소리의 세계로 바꿔놓는 마법을 부리는 거죠.
구체적으로 어떤 소리들이냐면요. 짙은 어둠 속에서는 풀벌레 소리가 꼭 심장 가까이에서 들리는 것 같고요. 멀리서 멍멍 짖는 개 소리는 왠지 더 아련하게 느껴져요. 그리고 온 세상이 깊은 잠에 빠진 듯한 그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자기 자신하고 온전히 마주하게 되는 거죠.
이 예시를 보면 구름밤의 청각적인 효과가 정말 확 와닿아요.
구름밤이 깊어지자 처마 끝에 듣는 빗방울 소리가 더욱 크게 들려왔다. 상상이 되세요? 눈에 보이는 모든 게 사라졌을 때 처마 끝에 톡, 톡 떨어지는 그 빗방울 소리 하나하나가 얼마나 선명하고 크게 들릴까요?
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이 아름다운 단어를 우리 삶에 어떻게 가져와서 써볼 수 있을지, 또 어떤 의미를 발견할 수 있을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.
결국 구름밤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건 이런 게 아닐까 싶어요. 우리는 보통 밝고 반짝이고 빛나는 것에서만 아름다움을 찾으려고 하잖아요. 근데 사실은 그 반대편, 어둠과 고요함 속에 더 깊은 아름다움이 숨어 있다는 걸 알려주는 거죠.
네, 맞아요. 구름밤은 그냥 흐린 밤이 아니에요. 모든 빛을 자기 품에 포근하게 안아서 세상을 고요히 잠재우는 그 자체로 정말 독특한 멋과 깊이를 가진 그런 밤인 거죠.
자, 그렇다면 이 아름다운 단어를 이제 우리 것으로 만들었으니 이걸로 뭘 할 수 있을까요? 이 단어를 알게 된 우리는 이제 어두운 밤을 조금은, 아니 아주 다르게 경험할 수 있게 된 겁니다.
그러니까 다음번에 달도 별도 전부 구름 뒤로 꽁꽁 숨어버린 그런 밤이 오면 곁에 있는 사람에게 살짝 속삭여 보세요. 오늘 밤은 구름밤이네 라고요. 분명 똑같은 밤하늘인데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되게 훨씬 더 다정하고 특별하게 느껴질 거예요.